안녕하세요. 저는 경섭입니다. 아무튼 오늘은 무엇을 한번 해볼 거냐면요. 캐릭터 이 로사. 로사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전에 상자깡에서 나왔는데 아 진짜 그때 진짜 신났어. 일단 맨 첫 번째로 음, 이 네 가지를 한번 깨볼 건데, 첫 번째로 일단 음, 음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쇼다운 솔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. 소리가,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소리는 낮췄어요. 제 목소리가 안 들려가지고. 로사, 와, 벌써부터 체력이 강하죠? 와, 진짜 세. 거의 뭐 엘프리모보다 좀 더 센 것 같은. 음, 저는 숨는 파라가지고 싸움을 잘 못합니다. 로사여도 싸움을 못하죠. 피 없는데? 도망치는 척 하면서 숨어버리는 클라스. 여기 계속 있을게요. <clears throat> 음, 나한테 오는 거지 지금 저거. 나한테 오지 마세요. 아, 저거 나보다 더 센데? 큐브 두 개나 저기 떨어져 있네. 그럼 내가 맛있게 냠냠 먹어야지. 큐. 아, 봐라, 봐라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나 때리지 말고. 그렇지, 그렇지. 아, 아, 아파라. 아, 하필 쟤밖에 쟤 나왔어. 어디야? 야. 프랭크랑 거대 로봇이 팀을 먹었다. 이번에는 친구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일단 이따가 하고, 아, 네. 솔로 쇼다운은 한 판 했으니까 또 딴 걸 해봐야 하는데, 음, 아, 오늘은 이- 그럼 이렇게 할게요. 쇼다운, 듀오, 이거, 이벤트, 로보, 럼블. 이렇게 두 가지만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복으로. 일단 듀오, 쇼다운, 듀오, 솔로, 듀오, 솔로. 방금 솔로 했기 때문에 듀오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팀이 잘 맞아야 할 텐데. 발디? 발디? 괜찮죠? 괜찮은 거 맞을까? <laughs> 괜찮은 거 맞을까? 음. 야, 좀 싸워봐. 막지만 말고. 그, 지금이 기회일까? 로보트야, 좀 나서줘. 네가 좀. 쟤 잡으면은 에너지 네 개나 먹는 건데 포기할게 그냥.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. 야, 좀 또, 오케이. 이길 수 있겠는데? 아씨, 뭐. 아, 에너지. 에, 크로우한테 한 대 맞았어. 체력 좀 할게요. 저는 안전하게 할게요. 아, 멀리에 좀 떨어져야겠다. 로보트. 설마 우리 팀원한테 들킨 거 아니지, 로보트? 아, 지금 트로피 깎이면 안 되는데. 같아. 와, 이걸 어떻게 맞추냐? 맞출 수 있나? 여기 숨어 있을게요. 저는 안전하게. 뭐야, 나 에너지 네 개나 먹었네. 아, 콜트. 콜트 좀 짜증나는데. 난 한 번도 때린 적이 없나? 아, 비었다, 씨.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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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그렇지, 얘들아, 싸워라. 너네들끼리. 그렇지, 로봇들이랑 싸워. 아, 아파. 미안해. 무슨, 아, 미안해 할 것 같은. 아, 괜찮아. 두요 이 등이라도 했어.
다시 플레이할까? 음, 안 되죠? 응, 안 되죠? 이번에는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상? 내가 지금 몇 개 있지? 어, 부록 꽂고 싶다. 일단 한 개로 할게요. 뭐야, 세 명이야? 아, 이거 지키는 거야. 아, 쟤네들이랑 싸우는 거야? 아, 재밌겠네. 오지마. 야, 근데 엘프리모랑 로사, 아니, 근접 두 명이랑 원거리 한 명 있네. 내가 이 녀석 잡을게. 힘 조금 센 거. 아니, 쟤가 또 오네. 야, 힘도 약한 게 어딜 와. 벌써? 오지마. 나 피 없어. 엘프리모야. 좀 지켜주면 안 될까? 야, 너는 혼자 어디 가니? 안 돼, 안 돼. 피 좀 채울게요. 야, 이거 은근 재밌네. <laughs> 야, 이거 은근 재밌네. 야, 근데 아까 걔, 야. 야, 왜 필살기, 아이. 오, 야, 야, 안 돼. 아, 거대. 자! 아, 거대 로봇. 와, 진짜. 야, 거대 로봇 사기 아니냐? 저 완전. 근데 막아, 막아. 아니, 저. 거대 로봇 아직 안 쓰... 왔다? 날 대신 쏴.
이겼다. 질 것 같아. 내가 지 뭐야, 이 분 동안. 아, 아니구나. 어휴. 안 돼. 안 돼. 아. 이 분 십구 초면은 잘했지 않나? 오케이. 이 정도면 잘 써. 음. 이게 은근 재밌네. 음, 이게 은근 재밌어. 네, 한 판 더 할게요. 로사로 한번 일, 삼 분 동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삼 분 동안 할 수 있을까? <laughs> 삼 분 동안 할 수 있을까? 모르, 모르겠다. 뭐야? 아까 전에 또 엘프리모랑 얘였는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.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. 아무튼 뭐, 뭐지? 반복인가 이게 바로? 아까 처음 또 이 분 십구 초에 끝나는 거 아니야? 반복? 에이 설마. 그래도 라운드 삼은 갔다. 여기에서 아까 거대 로봇 나타났던 작은 로봇이 어디서 까불고 이 자식아. 너도 까불지 마 이 자식아. 아, 왜 날 때려? 아, 왜 날 때려? 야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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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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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게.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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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아, 두 대나 맞았어. 아, 좀 많은데. 좀 힘들겠는데는 무슨. 그래도 근접이 두 명 있어서 낫다, 그래도. 원거리가 좀 그렇긴 한데. 아, 거대로. 엘프리모야, 네가 좀 마무리 좀 해줘. 아니! 거대. 아, 그래. 잘 써, 자, 자, 잘했어. 잘한 걸까? 좋았어. 와, 피 없어. 한 대씩 때리자. 뒤통수? 그렇지. 오, 정말 피 없. 차. 이거 이 분도 못 가겠는데, 이러다가, 진짜. 야, 이거 이 분도 못.
야, 이거 이 분은 갔네. 어, 이 분은 갔어. 야, 진짜 십구 초에 끝나는 거 아니야? 더 심해. 음. 오케이, 상자깡. 이번에는 쇼다운 솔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 쇼다운 솔로가 재밌더라. 음. 하... 이거 하고 이제 끝에 있는 거 먼저 먹는 게 더 안전한 것 같아. 가운데는 너무 사람들이 많아. 에너지 먹고 튀자. 오, 엘프리모. 언제는 제가 친구 데리고 와서 로사 vs 엘프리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을 것 같다. 체력은 엘프리모가 더 많은 것 같은데 아닌가? 아까 전에 나 영상 찍었는데 쇼다운 쉽게 가는 방법. 이렇게 숲에 숨으면 됩니다. 쏙, 어, 와. 로사 대 로사? 또 재밌겠는데? 아, 움직이네. 아, 그, 아, 쟤도 좀 세더라. 근접은 안 좋은 점. 멀리서 만, 맨날 맞기만 한다. 안 좋은 점이다. 벌써 네 명, 아니 벌써 세 명 남았네. 내가 먹어, 내가 먹자. 냠냠. 음, 맛있어요. 여기 숨어 있을게요. 구경 중. 오, 잠깐만. 못 숨겠다. 제발 나는 안 들켜라. 오케이. 안 들켰죠? 설마 엘프리모랑 로사가 끝이야, 나랑? 아, 로사랑 엘프리모랑 싸워야 하는데. 아, 아니구나. 휴, 그래도 약한 사람 한 명 있다. 근데 약한 사람이 맞을까? 아, 양각 잡혔다. 망했. 아, 오케이. 엘프리모 양각.
구경. 오케이. 너네들끼리 싸워. 아, 로사 대 로사야? 이씨. 당연히 제가 지죠. 아.
Time to take care of the weeds.
곧 제가 트로피 팔백 개를 갑니다. 언젠가는 천 되겠지? 천 돼서 부록 얻겠지? 부록 얻을 거야. 아, 다이너마이크는 언제 가냐, 진짜. 보는 물일 것 같고, 음. 메가 상자. 전설 안 나오면 좀 그렇죠? 열심히 갔는데. 여기에서는 이제 캐릭이 안 나오네. 다 상자깡으로 얻어야 하네. 네. 한 판만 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뭐를 해볼까? 뭐, 이거는 하면은 티켓만 더 날려. 트로피에도 안 주고. 이거 한 판 더. 듀오? 솔로, 듀오? 솔로, 듀오? 듀오로 하면 만약에 오 등, 사 등 하면은 트로피 깎이는데 삼 등 하면 트로피 영인가? 빵개 받아. 솔로에서 트로피 좀 받을까요? 오케이. 마지막이니까 트로피 받고 끝내자고. 좋았어. 어휴.
Time to take care of the weeds.
상자깡을 못하겠는데. 상자깡 할 수는 있겠다. 근데 빨리 줘야 해. 제 주변에 사, 좀 많은데? 잘 가. 안 들켰죠? <laughs> 안 들켰죠? 아, 아직도 열여덟 명 남았어? 오케이, 일곱 명. 빨리 오늘 마지막으로 일 등 하고 싶다, 진짜.
여기에 딱 숨어있는데 갑자기 showdown이면 showdown은 못, 못 가겠다.
Leave me alone.
깜대. Showdown이 아니라 칠 등 하겠는데? 아! 음, 몇 등 했지? 트로피 깎였나? 트로피 네 개는 충분해. 오케이. 아, 마지막 상자깡 하고 끝내고 싶은데, 이거.
Rosa is my name, Botany's my game.
상자깡은 못하겠네요. 아, 오케이. 초대? 아니, 초대. 어? 얘가 누군지 알아요? 얘가 이제 제 친구거든요. 친구랑 같이 한 판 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마지막 한 판이야. 안녕, 친구야. <laughs> 안녕, 친구야. 나 이거 먹을게. 제가 이제 건우 아빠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. 다이너마크랑 같이 있네. 좀 힘들 텐데 그러면. 친구가 벌써 죽었다니. 잘 죽어라. 그렇지. 자! 그렇죠. 오, 너 또 죽었니? 너 왜 이렇게 못해? 아, 나도, 나도 못하지만. 어, 네! 오지마. 아! 뭐야, 삼 위인데 트로피 네 개 얻었다고? 말이 안 돼.
Pedals to the metal.
뭐야, 한 판 더 하자고? 한 판 더 할까? 네, 마지막 한 판. 이게 진짜 마지막 한 판. 음, 마지막 진짜 한 판. 벌써 이십 분. 아하. 어우, 더워. 아까 전 추웠는데 지금은 덥네. 덥다, 더워. 어이, 어이, 냠. 맛있다. 넌 좋겠다, 브록 얻어서. 브록이 저렇게나 세다 말이죠.
어, 엘프리모. 언제는 저, 제, 제가 엘프리모, 제가 그치. 잘했지? 잘했지? <laughs> 벌써 네 명 남았어. 아니, 내 팀. 오, 야, 정말 로봇. 백 퍼센트 저, 쟤 걸린다. 쟤 잡는 게 좋은 걸까요, 여러분? 당연히 좋은 거. 뭐야, 쟤네 엘프리모랑. 아, 얘, 야, 안 돼. 오지마. 오지마. 그치, 죽인다. 아홉 개나 먹었어. 와, 참! 네, 여기에서 끝내도록 나갈게요. 네, 여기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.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도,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안녕, 뿅, 안녕.